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기본 이론 등에 대해서 이제 쭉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이제 각 파트별로 우리가 이제 기출됐던 문제와 예상 문제를 한번 직접 저와 같이 풀어보시면서 어, 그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요. 또 문제가 어떻게 출제됐었는지, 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문제들을 준비해 나가면 시험에서 어렵지 않게 합격을 하실 수 있는지 그런 이제 패턴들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복습을 제가 계속 강조 드렸는데, 이제 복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이제 한 번씩 쭉 풀어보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문제를 먼저 한번 꼭 풀어보시고, 아, 제가 설명해 드리는 내용들을 같이 정리하셔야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일방적으로 설명만 해드리면요, 들을 때는 다 이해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나중에 지나고 보면 잘 생각이 안 나는 게 법학 과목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반복을 계속 많이 해주셔야 된다는 것도 이제 제가 한번 강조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내용은 한 시간에 저희가 이제 한 타임별로 한 두 개의 과목 정도씩을 같이 정리를 하실 거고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첫 시간으로서 노동기본권하고 남녀고용평등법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우리 교재는요, 칠백십사 페이지로 같이 한번 와주세요. 자, 우리 노동기본권 관련 내용은 이제 총론적인 부분으로서 여기서도 시험 문제는 계속 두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요. 범위가 작거든요. 그리고 기출됐던 내용들이 대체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아, 요걸 꼭 우리가 예, 다 맞추셔야 된다라는 목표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일 번 문제. 헌법상의 근로의 권리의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노동기본권은 뒤에서도 계속 나올 건데 둘로 나눠집니다. 개인별 권리라고 할 수 있는 근로의 권리와 집단, 우리가 이제 노동조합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노동 삼 권, 요렇게 두 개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서로 이 영역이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을 위한 권리, 그러니까 개인별, 그리고 요건 이제 집단, 개인이 아닌 집단을 위한 권리, 노동삼 권. 그래서 요것도 출제가 자주 된다고 말씀드렸죠. 노동삼 권 뭐예요? 그쵸? 단결권, 단단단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단체 교섭권, 그 다음에 단체 행동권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냐면, 자, 근로의 권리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요 파트에 해당되는 내용 중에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자, 일 번 지문 보시면 국가의 고용증진 의무, 헌법 삼십이 조에 이제 다 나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번 근로조건 기준의 법정주의. 자, 그래서 우리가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바탕으로 법률로 정한다 해서 근로기준법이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시면 여자와 연소자의 근로의 특별보호. 우리 있었죠. 헌법 삼십이 조 사 항 오 항이 있었어요. 여자의 근로는 특별한 보호를 받으며 연소자의 근로는 특별한 보호를 받으며. 자, 우리 기억나시겠죠? 연소자 몇 세 미만이에요? 그쵸? 예, 십팔 세 미만자예요. 우리 요런 것도 꼭 같이 보시면서 계속 리뷰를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자, 정답은 사 번이에요. 뭐냐면 이제 헌법 삼십이 조 육 항에 나왔던 내용인데 국가유공자 등에 대한 근로기회의 평등보장 이랬는데 제가 아마 강의를 하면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국가유공자, 상위군경, 전몰군경의 유가족은 우선적으로 근로기회를 부여받는다 이랬단 말이죠. 법에. 근데 지금까지는 이 국가유공자를 계속 뭐로 바꿨냐면요. 장애인은 우선적으로 부여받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장애인을 보호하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법에서 취지, 법에서 규정된 내용이 장애인이 아니라 국가유공자였다는 거를 구분할 수 있느냐를 낸 문제거든요. 근데 여기서 장애인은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제 문제 출제되면 장애인은 그럼 바로 맞춰요. 왜 기출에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얘는 없애고 얘를 그대로 살렸어요. 주어를. 국가유공자 등은 법에선 분명히 우선적으로 부여받는다 이랬는데, 예, 문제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평등하게 되게 그럴싸한 얘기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평등이 아니라 우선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분명히 바꿔서 낼 수도 있어요. 장애인에 대한 근로기회의 우선 보장, 또 틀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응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기출문제에 보기 일, 이, 삼, 사의 지문을 우리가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같이 꼭 기억하시고, 자, 이 번 문제 보시면 노동법에 대한 설명으로 부적당한 것은 이랬는데, 자, 일 번에 근로자 인간다운 생활보장, 예, 맞고요. 자, 이 번이 정답인데 좀 이따 설명드린 노사대등, 자본주의 체제의 유지 발전 다 맞아요. 자, 노동법이라는 건, 노동법은 민법의 고용계약으로부터 일부를 이렇게 떼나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가 엄마고 얘가 아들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 민법의 기본 원리를 그대로 예, 유지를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셨죠? 근대 시민법의 기본 원리 중에 몇 개? 삼 대 기본 원리가 뭐냐? 자, 요것도 우리 빵점 방지용 문제 잘 나온다 그랬어요. 뭐였습니까? 저 계약 자유의 원칙이고, 소유권 절대, 과실 책임의 원칙, 이게 근대 시민법의 삼 대 원리였어요. 민법에. 근데 노동법은 이렇게 떨어져 나오면서 현대로 오면서 이게 노동법도 떨어져 나오고 민법도 조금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수정, 보완됐다 그랬죠. 그래서 계약은 공정하게 해라. 소유권은 상대적인 것이다. 무과실에 대해서도 산재나 이런 영역에서는 책임을 져야 된다. 이게 이제 현대의 법 원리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보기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부정이라 그랬어요. 부정. 부정이 아니에요. 이거 다 인정하는 겁니다. 인정하되 수정하고 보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틀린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응용 문제로 뭐가 나오냐. 노동법에 대한 설명으로 부적당한 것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중 노동법의 이념과 가장 가까운 것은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세 가지 놓고 노사 대등 이렇게 해서 이 번 주, 일 번 지문 준단 말이에요. 아, 예, 삼 번 지문. 그러면 어때요? 이게 정답이에요. 얘네는 예전 버전이고 신버전은 얘란 말이에요. 노동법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것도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되고, 이 삼 대 원리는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이거 빵점 맞지 말라고 내는 문제예요. 틀리시면 절대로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본주의 체제 유지발전 지문 사 번 그랬는데, 어, 다른 시험에서 이런 거, 노동법은 자본주의 체제를 부정한다. 틀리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자본주의 사회인데 노동법이 있단 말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자유주의 국가에만 노동법이 있어요. 왜냐면 공산주의 국가에는 국가가 다 통제하기 때문에 노동법이라는 게 그렇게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민법이 발전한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발전한 국가에나 민법과 노동법이 발전해서 나오는 거예요. 서로 대등하게 맞춰줘야 되니까. 빈부격차를 줄여줘야 되니까. 자, 그래서 그 내용까지도 우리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어, 되겠고요. 자, 우리 칠백십오 페이지 삼 번 문제. 자, 다음 중 헌법상 보장될 수 있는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제가 강의 때도 한번 강조드렸을 거예요. 자, 노동 삼 권이 단결권, 단체개소권, 단체행동권인데 이 단체행동권에 기해서 쟁의행위, 자신의 주장을 관철할 목적으로 업무의 정상적으로 운영을 저해하는 거여서 파업, 태업, 보이콧, 뭐 직장 폐쇄 막 여러 개가 있다 그랬어요. 자, 헌법에서 노동기본권은 누구한테 준 겁니까? 누구한테 준 거예요? 사용자입니까? 근로자입니까? 근로자죠. 근로자. 근로자들한테 준 거예요. 그래서 근로자들은 이 단체 행동권에 의해서 쟁의행위를 할 수 있어요. 지금 뭘 물어봤어요? 근로자. 헌법에서 보장된 건 누구 거예요? 근로자 걸 찾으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파업이나 태업, 보이콧은 근로자 거고요. 직장 폐쇄는 누구 거냐? 사장님 거예요. 사장님. 사용자. 근데 사용자한테는 헌법에서 쟁의행위권, 단체행동권을 줬나요? 아닙니다. 이 직장 폐쇄는 노동조합법에서 별도로 하나 만들어준 거지 쟁의행위로 헌법에서부터 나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이거를 다르게 어떻게 내냐? 너무 똑같이 내면 안 되니까 다음 중 사용자의 제, 근로자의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러면 어떻게 해요? 너무 쉽죠? 직장 폐쇄, 어? 사장님 거네? 근데 헌법상 보장될 수 있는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거, 이렇게 하면 어, 지금 갑자기 혼란을 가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노동기본권이 근로자한테 부여된 거라서 근로자의 단체 행동권에는 사용자께 없다. 이거를 유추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요거 보시고, 자, 하나 더 보실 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이게 근로자 거냐 사용자 거냐 구분을 물어봤다면 이제 각각 내용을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보이콧은 불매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직장 폐쇄는 회사에 셔터를 내리는 거예요. 준법투쟁을 주목해 주세요. 준법투쟁. 준법투쟁은 뭐냐? 자기의 권리를 행사하는 거지만 결국엔 쟁의행위로 평가되는. 내가 다 같이 연차를 쓴다? 연차 쓴 건데 이게 뭐 잘못됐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게 쟁의행위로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준법투쟁에 대한 설명을 주고 찾는 문제가 다른 시험에서도 제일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 단어도 같이 우리가 묶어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사 번 문제. 헌법이 보장하는 근로삼권의 내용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제가 읽어볼게요. 일 번. 단결권은 근로조건 향상을 위해 도모해서 근로자와 그 단체에게 부여된 단결체 조직 및 활동, 가입, 존립보호 등을 위한 포괄적 개념이다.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어, 찍을 때 잘 모를 때요. 길게 설명되어 있는 건 있잖아요. 틀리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우리가 되게 생소한 단어가 나왔다. 걔는 맞는 설명일 가능성이 높아요. 시험에서는. 자, 이거 뭐 찍는 걸 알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 두 번째도 보세요. 단결권이 근로자 집단의 근로조건의 향상을 추구하는 주체라면, 자, 단체교섭권은 그 목적 활동이고 단체협약은 그 결실이라고 본다. 우리 이런 거 배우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처음 보는 거 맞으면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오, 오. 자, 맞는 설명이고요. 삼 번 단체교섭의 범위는 그들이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에 관한 것으로, 자, 경제, 사회적 밑줄 칩니다. 정치 들어가면 무조건 틀려요. 정치 들어가면. 정치적 들어가면 무조건 틀려요. 정치적 단어. 우리 국회자 들어가도 무조건 틀린다고 보시면 돼요. 국회 이런 단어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국무회의는 나와요. 국회는 안 나와요. 자, 것으로 단체 교섭의 주체는 원칙적으로 개인이 된다. 자, 보세요. 개인은 근로의 권리고 단체 교섭 누구? 이 이름부터 단체야, 단체. 개인이 아니라 집단, 노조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노조. 그래서 이게 틀렸습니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단체 행동권의 보장은 개개 근로자 노동자의 민사상 내 형사 책임을 면제시키는 것이므로 시민법에 대한 중대한 수정을 의미한다. 수정 보완이라고 그랬잖아요. 수정 보완. 그죠? 부정을 의미한다. 틀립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해 두시고, 자, 오 번 문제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옵니다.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뭐냐? 다음 중 헌법상 근로의 권리와 관련 없는 것은 법률로 최저임금 보호, 여성 근로자의 차별금지, 연소 근로자의 특별보호, 자주적인 단체교섭권 보장. 다 헌법에 나오는 거예요. 틀린 게 없어요. 다 헌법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뭘 찾으라는 거예요? 소속이 소속이 여기에 있는 거냐, 여기에 있는 거냐, 여기에 있는 거냐를 찾으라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는. 얘 거냐 얘 거냐를 찾는 거예요. 즉 개인적인 내용이냐 집단적인 내용이냐를 구분하라는 거예요. 왜? 근로의 권리와 관련된 거 찾으라 했잖아요. 개인적인 거. 그래서 이거 많이 틀려요. 왜냐면 어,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책에 다 나온 것 같아요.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느냐. 왜? 노동기본권은 이렇게 둘로 구분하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을 찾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칠백십육 페이지 육 번 문제 보시면, 자, 근로 삼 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동그라미 일 번 보세요. 근로자는, 자, 맞았죠. 근로자한테 준 거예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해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 단체 행동권. 얘가 정답입니다. 자, 이 번이 어디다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공무원인 근로자도 원칙적으로 근로삼권을 가지며 공공복리를 위해 권리가 제약되는 경우가 있다. 공무원은 어떻게 써 있었냐면요. 무조건 다 가지는 게 아니라 법에서 정해주는 자만 갖는다 그랬어요. 법률이 정하는 자에 한하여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틀린 부분이고요. 그게. 자, 삼 번 보세요. 주요 방위산업체의 근로자는 국가안보를 위해 당연히 단체행동권이 인정되지 않는다. 어떻게 돼 있어요? 주요 방위산업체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우리 단체행동권도 동그라미 칠했죠. 노동삼권이 아니에요. 단체교섭권도 아니에요. 파업만 안 되는 거예요. 잘. 단체행동권은 필요한 경우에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 제한하거나 인정하지 않을 수 있는 거지 당연히 없는 게 아니에요. 이 당연히라는 단어를 보세요. 절대로, 무조건, 당연히, 뭐뭐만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은 법학시험에서 틀린 지문일 확률이 높습니다. 너무 찍는 걸 알려드리는데, 왜냐하면 예외 없는 원칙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뭐 무조건 예외 없이 이러면 틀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로 보시고, 자, 근로삼권은 뭐라 그랬어요? 개인께 아니라 그랬어요. 개개인한테 주는 게 아니라 집단에게 주는 권리다. 그래서 사 번이 틀리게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자, 근로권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자, 헌법 삼십이 조를 근거로 한다. 맞아요. 자, 이 번이 틀렸는데요. 국가는 근로자의 고용증진 및 최고임, 최저임금 보장에 노력해야 된다. 자, 우리 아마 복습할 때 보세요. 자, 적정임금의 보장, 고용증진은 노력이에요, 노력. 근데 최저임금은 의무라 그랬어요. 여기 최저임금 노력해야 된다. 그래서 틀린 겁니다. 자, 삼 번 근로권의 주체는 모든 국민이다. 자, 맞고요. 자, 국고용등 사, 국가용등 상위군경 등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근로기회를 부여한다. 또 나옵니다. 우선적으로인지 장애인인지 평등하게인지 아닌지 요거 우리 구분 꼭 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자, 팔 번. 자, 요 가로넣기 제가 한번 이제 보시라 그랬는데, 헌법상 국가는, 자, 요거 시험에 나왔어요. 이건 외우셔야 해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자, 고용 증진과 적정임금의 보장에 노력해야 된다. 최저임금은 의무로 시행해야 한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하나하나 문제로 나올 때는 생각보다 만만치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근대시민법의 삼 대 원리 이런 거 우리 꼭 기억을 해 두셔야 아, 나중에 어려움을 겪지 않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노동기본권은 보시고, 자, 우리 다음으로 예, 남녀고용평등법을 한번 예, 이 시간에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페이지는 칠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다 같이 한번 페이지를 넘겨주시고요. 자, 일 번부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남녀고용평등법상의 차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차별이 뭐라 그랬냐면요. 차별이 성별, 혼인, 신체상의 여러 가지 조건 등을 이유로 동그라미 쳤죠. 합리적인 이유 없이, 합리적인 이유 없이 예, 부당한 처우를 하는 게 차별이에요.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차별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일 번 성별을 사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근로조건 달리는 거 차별이죠. 가족상의 지위를 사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불이익 조치라는 거 차별이죠. 자, 현존하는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 사업자 잠정적으로 특정 우층을 취하는 경우, 자, 이거 우대하는 조치 취하는 경우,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적극적 고용 개선 조치. 우리가 세 가지를 보셨을 거예요. 직무성격상 특정성이 필요한 거, 아니면 모성보호를 위한 거, 이렇게 잠정적으로 특정성의 우대 조치를 주는 거, 적극적 고용 개선 조치. 이 세 가지는 뭐라 그랬습니까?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라 그랬죠. 자, 그래서 자, 요게 이제 어, 차별에 해당하지 않는 게 되겠고요. 사 번은 우리가 한번 설명드렸죠. 똑같은 조건을 주는데 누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거, 이런 걸 우리가 간접차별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간접차별도 차별에 포함된다라는 거를 같이 묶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우리 해설에 보시면 밑에 가나다의 세 가지가 나와요. 이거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 문제.
남녀고용평등법상 고용에 있어서 남녀의 평등한 기회와 대우를 보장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어, 다섯 가지를 봤어요. 모집과 채용, 임금, 임금의 금품, 교육 배치, 승진, 그 다음에 정년, 퇴직, 해고. 이 다섯 가지였거든요. 거기에 근로시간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하실 거 뭐냐면 남녀고용평등법은요, 모든 사업장에 적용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차별금지 다섯 개 중에서 사 인 이하 사업장에는요, 일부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적용을 안 하는 게 있어요. 뭐를 적용 안 하냐? 임금차별, 임금의 금품차별, 그러니까 차별해도 단속하지 않는다는 내용이에요. 교육, 배치, 승진에 대한 차별 괜찮아요. 정년에 대한 차별도 사 인 이하 사업장에는 괜찮아요. 왜 한두 명 갖고 정년을 얼마나 차이 두겠어요? 근데 뭐냐면 혼인, 임신, 출산을 이유로 퇴직하는 계약을 하는 건 직원이 한 명만 있어도 금지돼요. 이건 제외되지 않아요. 또 뭐냐? 모집과 채용 규정도 사 인 이하에 적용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물어봅니다. 다음 중 모든 사업장에 적용되는 규정은? 이걸 섞어놓고 찾으라 그래요. 정답은 얘나 얘 두 개예요. 자, 요렇게 차별금지 사유가 예, 다섯 개로 나눠지는데 요거 이제 한 세트 예, 나눠지는 다섯 개로, 자, 여기에 대해서 사 인 이하는 적용 안 해도 되는 거, 얘네는 적용 안 한단 말이에요. 사 인 이하는 그냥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모집 채용이나 혼인, 임신, 출산, 퇴직 예정제는 직원이 한 명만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조항이다. 요거 우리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자, 우리 삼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남녀고용평등법상 산전휴가에 대한 지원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이 틀렸는데요. 볼까요? 국가는 산전휴가를 사용한 근로자 중 일정한 요건에 해당하는 자에 대하여 당해 휴가기간 중 무급휴가에 해당하는 기간에, 자, 동그라미 치세요. 통상임금이냐 평균임금이냐를 물어본 거예요. 자, 우리가 계속 제가 강의 때마다 강조해요. 평균임금으로 하는 여섯 가지. 연휴, 재택감, 실업급여. 여기 산전후휴가 이 여섯 가지 빼면 다 통상임금이라 그랬어요. 특히 연휴, 재택감, 실업급여 중에 뭐 연차수당은 통상임금도 되고 평균임금도 되는 유일한 한 가지 깍두기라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일 번이 틀리게 된 거고요. 자, 이 번에 보시면 사회보장기본법에 의한 사회보험에서 분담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 시간에 봤던 고용보험에서 출산휴가 급여가 따로 있었잖아요. 사회보험, 보험에서. 자, 삼 번.
사업주는 뭐 협력해야 된다. 다 좋은 내용이고 사 번도 마찬가지로 법률로 정한다. 그래서 일 번 이 연휴재택감 실업급여만 외웠으면 바로 맞히는 문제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평균임금, 통상임금 나오면 이게 맞나 틀리나 먼저 확인하세요. 자, 그거 꼭 체크를 해두시기 바라고요. 자, 사 번 문제. 자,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읽어볼게요. 자, 직장 내 성희롱이란 사업주, 상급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와 관련하여 다른 근로자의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혐오감을 느끼게 하거나 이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그 요구에 따르지 않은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것도 직장 내 성희롱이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보세요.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 발생이 확인된 경우 지체 없이 행위자에 대해 징계나 이 밖에 준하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 맞습니다. 삼 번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과 관련하여 피해를 입은 근로자 또는 피해 발생을 주장하는 근로자에게 불리한 조치를 해서는 안 된다. 맞아요. 왜 그러냐? 이거 약간 애매할 때 이거 직장 내 성희롱인가 아닌가 주장했는데 아니었어요. 그랬는데 너, 너 때문에 회사 지금 시끄러워졌잖아 이래서 불이익 주면 누가 긴가민가 애매할 때 신고를 할 수 있겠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해 발생을 주장했던 사람, 뭐 피해자가 아니지만 주장한 사람이에요. 그래도 불이익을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사 번이 틀렸는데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은 일 년에 한 번만 실시하면 되고 사업주나 근로자 모두 받아야 돼요. 여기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직장 내 성희롱 주체가 누구냐 이거예요. 주체는 상급자, 동료, 그 다음에 뭐 하급자도 마찬가지고 같은 조직 내의 직원이 주체지 고객이나 거래처 직원은 직장 내 성희롱이 아니에요. 성추행이에요. 자, 또 하나 장소는 불문한다 이거죠. 직장 내라 그래서 외부에서 나면 직장 내 성희롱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장소는 불문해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이제 이 번 지문이에요. 이 번 지문. 불이익 주지 않는 건 예, 보시면 되고 직장 내 성희롱이면요. 사업주는 의무적으로 조치를 취해줘야 돼요. 그 사람을 징계 주거나 인사 조치를 해주거나 해야 돼요. 하지만 고객이나 거래처 직원 때문에 고충 해소를 요청한다. 만약에 직원이. 그건 이거는 의무가 아니고 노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번 지문이 나온 거예요. 직장 내 성희롱은 조치를 취해야 한다. 맞죠? 고객 등에 의해서 고충을 요청하면 그 해소를 해줘야 한다. 아니에요. 해소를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예요. 그래서 아직 조금 우리가 더 보완해야 될 부분이 나오는 거죠. 왜냐면 요즘에 감정노동자도 많고요. 되게 사건들 많이 일어납니다. 고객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자, 우리 같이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오 번 문제. 자, 남녀고용평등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시면, 자, 사업주는 모집 채용에서 남녀 차별하면 안 된다. 이 번 사업주는 동일한 사업 내에 동일가치 노동에 대해 동일한 임금을 지급해야 된다. 자, 아직까지 어려워서 그런지 출제가 안 됐어요. 동일가치 노동에 대한 판단 기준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기노, 책자. 거기 한번 같이 써놓으실까요? 기술, 노력, 책임, 작업 조건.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동일가치 노동이냐 아니냐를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노, 책자 같이 기억을 해두시고, 자, 삼 번 근로여성의 임신, 출산, 수유 등 모성보호를 위한 조치를 취하는 차별에 해당한다. 아니라 그랬죠. 이거 합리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차별이 아닙니다. 자, 사 번도 밑줄 치고 기억해 주세요. 임금 차별을 목적으로 사업주에 설립된 별개 사업은 동일한 사업으로 본다. 뭐라 그랬습니까? 직원 한 명, 두 명, 세 명 있는 데는 임금 차별해도 된다 그래. 성차별. 그럴 때 사장님이 여섯 명인데 이렇게 셋, 셋, 둘로 쪼갰어요. 일부러 차별하려고. 그럼 이거 하나로 보면 몇 명이 돼요? 여섯 명이 돼서 차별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별개의 사업이 아니라 동일한 사업으로 본다. 이 얘기도 시험에 자주 등장했으니까 우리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우리 남녀고용평등법하고 노동기본권 파트 이제 쭉 정리해 드렸는데, 자, 복습하시면서 또 예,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좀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근로기준법 내용을 같이 한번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